14일 오후 9시 59분입니다. 자, 대양금속 한번 보겠습니다. 대양금속 여기 이렇게 라인 그려준다고 하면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여기서도 거래량 터지고 여기서 거래량 터졌다. 아직 빠져나가지를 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가 거의 끝났고 돌파가 나왔죠. 돌파 의미 거래량 여기서 실리면서 돌파 나온 상태에서 눌림 주고 좀 저점 높여가면서 자, 21선을 우상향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죠. 접시 이렇게 조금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지금 올라가는 그럼 이 부분 3,400원 정도를 먼저 1차적으로 돌파해야 되겠죠. 돌파하기 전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좀 거래량 실리면서 돌파를 해주면 더 효과가 좋겠다, 믿음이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를 돌파를 한다면 이 라인, 이 몸통이나 5,400원 라인이나 이 라인 정도까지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7,000원대까지도 이렇게 봐도 되겠다, 이렇게 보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보면 자, 긴 기간 동안 자, 보시면 밴드가 이렇게 여기 돼 있죠. 그래서 크게 두려워하지 말고 매수하고 좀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상향 형태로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거의 볼린저 밴드 상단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는 이제 60주선도 있고 120주선도 있죠. 120주선에 여기서는 120주선을 돌파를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거래량은 많이 실렸기 때문에 빠져나가지는 않았고, 다시 한번 좀 대량 거래량이 실린다고 하면 여기 탄력 붙으면 60주 라인, 120주 라인을 돌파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월봉도 보시면 자, 거의 뭐 바닥이라서 흔들리지 말고 그냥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뭐 크게 달라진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더존비즈온이 오늘은 약간 좀 1% 하락 나왔고, 여기 보면 이거는 거의 뭐 10만원대나 약간 밑에 이탈을 할 수도 있다고 했죠. 거의 10만원대가 강한 지지라인이고, 그 밑에는 여기 97,000원, 이 9만원에 10만원에서 97,000원 라인대에 한 번씩 이렇게 내려오면 그 부분을 지지받고 울리는 그런 모양새다. 여기 이제 이 부분에서 지금 이 부분, 여기 이 고점 부분을 지금 돌파를 하면서 이 부분에서 좀 지지를 받는 모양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되겠고요. 어쨌든 간에 여기서 한번 올려준다고 하면 이 부분 12만 2,000원 라인까지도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연두색이 외국인인데요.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진행을 해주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보면 조금 약 살 때는 많이씩 사는데 팔 때는 그래도 조금씩 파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아직까지 수급상 그렇게 크게 무너지지는 않았으니까 좀 이렇게 조금 잔파동은 있을 수 있지만 한번 좀 우상향 아직 유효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자, 주봉은 괜찮죠. 여기 한번 크게 보면 여기 이 고점 지지를 여기 고점을 지지를 해주고, 그죠? 한번 지지해주고, 여기 지지해주고, 그래서 지지 다중바닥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한번 여기 크게 올리고 바닥 하면서 원 모양으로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했습니다. 이게 볼린저 밴드 상단도 지금 약간 좀 윗방향으로 좀 틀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를 탄다고 하면은 좀 한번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월봉 보시면 월봉은 괜찮죠. 이렇게 올려주고, 자, 이 부분에서 좀 긴 기간 동안 좀 바닥을 쫙 기는 그런 모습, 고가에서 바닥이 아니라 이렇게 밑에를 좀 지지해주는 봉들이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상승 5월선 타면서 상승하는 이번 달, 그래서 조금 더 좀 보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에스오토메이션. 자, 이 부분 9,000원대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 보자고 했는데, 9,000원 그 언저리에서 계속 조금 상승다운 상승을 하지 못하고 조금 계속 저항 받으면서 계속 있다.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올리는 그런 모습이 있고 21선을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새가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돌파를 하고 한번 거래량이 쭉 실리면서 한번 돌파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도. 자, 여기서 보면은 뭐 <clears throat> 주봉상 보면 바닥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매수에 진입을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항 맞는 거는 여기 120주선에 지금 걸쳐서 지금 계속 상승다운 상승을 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여기서부터 우상향 형태로 계속 가고 있죠. 볼린저 밴드 상단을 계속 뚫으려고 하고 120주선을 뚫을 시도를 계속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한다고 하면 한번 좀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이 라인도 120주선과 만원대 이 부분이 좀 저항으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봉도 보시면, 자, 월봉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상승 크게 했다가 하락 많이 했죠. 하락 많이 하고 여기 지지를 해주고 이 라인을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원 모양을 틀면서 지금 20월선 넘어서고 지금 지지 도지형 캔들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좀 상승 크게 여기까지 한번 올라가진 않을까 이렇게 싶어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원 이상. 자, 알에스오토메이션 거의 뭐 전략은 아직까지는 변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